자, 그 다음에 1145번. 두 종류의 빵을 만드는데 각각 한 개 필요한 밀가루와 설탕의 양은 오른쪽과 같다. 밀가루 1.2kg, 설탕 285g, 요로 10개 빵을 만들려고 하는데요. 빵 A는 최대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나? 지금 단위가 다르다는 걸 꼭 표시하세요. 밀가루는 킬로그램, 설탕은 그램이다. 그지? 그럼 1kg는 몇 그램?
100, 10.
1000이거든요. 1kg는 1000g. 꼭 그러니까 얘 지금 1.2kg이라고 돼 있잖아요. 그럼 얘는 1200g 이렇게 써놓고 생각하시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빵 A는 최대 10개 빵으로 만든다고 했죠? 그러면 A 빵의 개수, B의 빵의 개수, A 플러스 B 이렇게 표시하겠어요. 그랬을 때 얘는 최대 10개라고 10개로 빵을 만드는 거지. 10개를 만든다 이거야. 그 다음에 빵 A가 드는 밀가루 양은요 100A만큼 들어요. 그 다음에 B는요 150B만큼 들어요. 근데 이거 두 개 합해서 1200보다는 작거나 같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. 밀가루. 설탕은 어떻게 해요? 설탕은 30A 플러스 25B만큼 해서 몇이니? 285? 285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최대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는가? A는 최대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는가? 이렇게 하는 거죠. 와, 이거 좀 어렵다. 이거 지금 중학생, 고등학생 형들이 푸는 문제랑 비슷하네요. 얘는 약분을 해서 일단 숫자를 좀 낮추겠어요. 너무 숫자가 크니까. 공을 하나씩 빼면 되겠죠? 여기서는. 그래서 여기는 10A 플러스 15B 그 다음에 1, 2, 0 이렇게 하면 되겠다. 더 낮출 수 있겠네. 5로 나누면 2A 플러스 3B 24 이렇게 나옵니다. 얘는 뭘로 나눌까요? 5로 나눌까요? 6A 플러스 5B 5, 5, 25, 7, 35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러면요, 얘는 어떻게 돼? A 더하기 B는 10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뭐예요? 뭘 만드는 거야? A다. 그러므로 B는 10 마이너스 A 이렇게 바꿔서 20과 20에 이렇게 각각 넣어주세요. 자, 그래서 B는 10 마이너스 A 이렇게 넣어주면요, 2A 플러스 30 마이너스 3A는 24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A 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니까 a는 6보다 크다. 이런 범위가 하나 나와요. 이렇게 넣어서 이게 이렇게 넣은 1번에서 나온 결과가 a는 6보다 크다 이렇게 하나 나오죠. 그 다음에 6a 플러스 5b는 57보다 작다. 여기다 넣으시면요. 그러니까 2번 계산식인데 b 대신에 얘를 넣으면 6a 플러스 50 마이너스 5a는 57보다 작은 거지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6a랑 5a 빼면 a 남죠? A는 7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하시면 되죠. 예, 전체 다 계산하면 a는 6보다 크거나 같고 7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나와요. 자, 그렇다. 최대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다? 7개. 이렇게 하시면 돼요.